경상남도가 마산 로봇랜드 소송의 상고를 포기하면서 파행의 책임은 온전히 행정당국이 떠안게 됐습니다. 원금 천백억 원에다 하루 이자만 사천육백만 원까지 모두 천육백육십이억 원을 물어주게 됐는데요. 일 심 패소 뒤에 이자 부담이라도 줄일 방안은 없었을까요? 모두 우리가 내는 세금에서 나가는 돈입니다. 손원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민간 사업자의 협약 해지가 정당하다는 항소심 법원의 판결에 따라 경상남도 등 행정당국의 패소로 결론난 경남 마산 로봇랜드 소송. 해지 때 지급해야 할 원금 천백억 원에다 이자만 하루 사천육백만 원입니다.
하루에 공무원들 연봉이 이래 지출될 것 그런 것도 감안도 안 하고 거기에 대응했다는 거는 이거는 도저히 저 이해가 안 되는 그런.
이천이십일 년 시월 일 심에서 패소한 뒤 이자를 줄일 방법은 없었을까? 협약상 행정당국의 잘못 없이 협약이 해지되면 지급금의 팔십일 점 오 퍼센트를 줘야 해 행정당국이 이 심에서 이기더라도 천억 원 가운데 팔백억 원은 물어줘야 합니다. 경남도가 네 곳에 법률 자문을 한 결과 변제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전액을 지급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민간 사업자가 수용하면 일부 변제도 가능하다는 공통적인 판단을 받았습니다. 민간 사업자와의 협상을 통한 가능성은 있었던 셈입니다. 하지만 행정당국의 노력은 한 차례 협상이 끝이었습니다. 민간 사업자와 대주단 관계자는 케이비에스에 일부 변제 금액을 원금과 이자로 보는 차이가 있었고 편성된 예산이 없어 협상이 더 진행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민법상 일부 변제의 경우 이자를 먼저 충당해야 합니다. 이 심 결과에 상관없이 이기더라도 지급해야 할 팔백억 원 안팎의 기준으로 당시 이자 삼백여억 원을 갚았다면 원금 오백억 원까지 줄일 수 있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그럴 경우 원금 천백억 원에서 오백억 원을 뺀 나머지 육백억 원에 대한 이자만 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.
항소를 취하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자부터 경감하는 그런 의사를 표시를 해왔기 때문에 저희들 도로서는 그 부분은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.
경상남도가 상고를 포기하고 해지 지급금과 운영비, 이자를 포함해 모두 천육백육십이억 원을 법원에 공탁하면서 로봇랜드 파행을 둘러싼 법적 공방은 마무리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. KBS뉴스 손원혁입니다.